접지저항을 측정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계기나 측정 방법을 두 가지 쓰시오라고 합니다. 우리가 접지저항 측정하는 계기라면 뭐요? 당연히 접지저항계. 접지저항계가 떠오르실 겁니다. 접지저항계를 영어로 뭐라고? 영어로 earth tester. 접지저항 earth tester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계기는 이렇게 하고, 측정 방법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콜라우시 브리지 아시죠? 계산 문제로도 맞은 아닙니다. 여기 이 사이 저항, 이 사이 저항, 이 사이 저항 했을 때 2분의 1에 뭐 RAB 플러스 RBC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콜라우시 브리지법, 이것이 접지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계기 하면은 earth tester, 접지저항계에 의한 접지저항 측정법이나 earth tester 접지저항 측정법이니까요. Earth tester, 그 다음에 콜라우시 브리지에 의한 3극 접지저항 측정법이 있는데 earth tester 3극 이렇게 측정하는 거예요. 한번 외워볼게요. 접지저항, 접지저항은 earth tester, 콜라우시 브리지에 의한 3극, 콜라 3. 접지어를 조금 변형해서 접지어, 접시에 콜라 3잔, 접지어 콜라 3, 접시에 콜라 3잔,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배전 변전소의 각종 시설에는 접지라고 있습니다. 그 접지 목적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설명하고 접지 개소로 5개소만 쓰시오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배전 변전소입니다. 배전 변전소가 있는데 배전 변전소 앞에는 뭐예요? 앞에는 송전이죠. 뒤에는 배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에는 송전, 뒤에는 배전이라고 하면 여기는 그러니까 공부했을 때 송전 계통의 중성점 접지 목적, 뭐 배전 계통의 중성점 접지 목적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배전 변전소라고 하면은 송전의 중성점 접지, 배전의 중성점 목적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세요. 접지 목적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하기 위하여 이런 것이 송전 계통에서 중성점 접지 목적은 포함이 안 되죠. 그런데 여기 배전 변전소 같은 경우는 변전소 자체에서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를 위해서가 됩니다. 기기 접지와 똑같죠.
그 다음 송전의 접지 이상전압이 발생했을 경우 대지 전위상승 억제하고 기기를 보호한다. 일반적인 접지 목적이죠. 중성전 직접 접지 목적. 3번 단락사고 및 지락사고 시 보호계전기 동작을 신속 확실하게 하기 위한다. 직접 접지 같은 경우는 지락전류가 크기 때문에 지락전류가 크면은 뭐 단락사고 지락사고 시 보호계전기 동작 신속 확실하다. 이런 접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접지 개소. 배전 변전소는 일반 기기 및 제어반의 외함 접지. 배전 변전소에는 이런 것도 있다. 피뢰 기도 있을 것이고 피뢰 침도 있을 겁니다. 옥외 바깥에 있는 부분에 철로 된 구조물 및 경계책, 우리가 변전소의 경계책 있죠. 경계책을 또 접지하고요. 케이블 실드선 접지합니다. 그래서 외우는 것이 중요한데 한번 볼게요. 일단 접지 목적인데 지금 배전 변전소입니다. 변전소의 목적. 그래서 변목입니다. 변목. 누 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상 전압이 발생했을 경우 대지전위 상승을 억제한다. 누이. 예? 누전, 이상 전압 발생, 대지 상승, 누이, 대. 그리고 누이대. 그리고 단락 및 지락사고 시 포인트는 뭐다? 보호계전기 동작을 신속 확실하기 위해서. 보호계전기 봅니다. 변목 누이대. 그래서 뭐다? 변목, 변함없는 목표는 누이대보. 누이를 대학 보내는 것. 변목 누이대. 변함없는 목표는 누이를 대학 보내는 것. 이렇게요. 그러니까 접지 개소입니다. 접지 개소. 접지 개소는 일반 기기 및 제어반 외함 접지에서 1. 그다음 피뢰기 접지, 피뢰침 접지는 피뢰기, 피뢰침, 예, 피뢰기, 피뢰침 바로 나오실 겁니다. 근데 PP니까 EP죠, EP. EP. 피뢰기, 피뢰, EP라고 하면 피뢰기, 피뢰침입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접지 개소 뭐 일단 빼면은 이렇게 1, 2P, 오케이. 1, 1타 2피. 그리고 화토를 칠 때 1타 2피 이런 말 하죠. 한 번 쳤는데 피 두 개 받는 거, 그런 거. 1타 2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를 오케이 이렇게 합니다. 접게, 뭐 접게, 화토 접게, 화토 접게, 1타 2피 오케이 해서 접지 개소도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값을 측정하는데 가장 적당한 것은 입니다. 단선인 전선의 굵기, 우리가 옥내배선 뭐를 시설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대로 규정에 맞게 시설됐는지 전선의 굵기를 만약 확인하는데 그것이 뭘로 확인하느냐? 굵기는 와이어, 와이어가 뭐 선이죠. 게이지, 와이어의 굵기를 측정하는 것, 와이어 게이지. 옥내 전선의 절연저항입니다. 절연저항 하면은 메거, 뭐 우리가 500V 이하일 경우는 메거 어떻게? 500V 이하일 경우는 시험전압 직류 500V로 해서 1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뭐 SLV, PLV 같은 경우는 250V로 해서 0.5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것이 모두 절연저항 측정하는 것이고 메거로 측정합니다. 접지저항인데, 접지저항하면 일반적으로 접지저항 나오면 뭐요? 접지저항계 생각나시죠? 접지저항계 생각나는데 뭐요? 브릿지로 답할 것. 접지저항계는 계기잖아요. 그래서 브릿지로 답할 것이기 때문에 접지저항 측정하는 거 콜라우시 브릿지, 콜라우시 브릿지가 접지저항을 측정하는 브릿지로 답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접지저항계를 답하면 안 됩니다. 브릿지는 접지 저항을 측정하는 브릿지는 콜라우시 브릿지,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